스포티지 가솔린 깡통차 실물을 갖다 놓고 샅샅이 살펴봅니다. 시동 버튼이 없네요. 네, 이 열쇠로 시동을 걸어야 합니다. 무광 플라스틱 내장재로 되어 있어서 너무 촌스럽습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하우스입니다. 스포티지에 관한 여러 영상들을 보셨을 겁니다. 대부분 풀옵션에 가까운 차량들을 리뷰하는 영상들이죠. 스포티지 완전 깡통차는 과연 외관이 어떻게 생겼는지, 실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편의장치들은 어떻게 생겼는지 정확하게 실물로 전부 다 보여주는 영상은 찾아보기 힘듭니다. 스포티지 노옵션 깡통차 실물을 이렇게 갖다 놓고 샅샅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외관을 먼저 봅니다. 앞에서부터 보면요, 엠에프알 타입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엘이디 램프 불빛을 반사판으로 반사시켜서 비추는 방식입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엘이디 램프가 직접 전방을 비추는 프로젝션 타입으로 들어갑니다. 프로젝션 타입이 더 멋지긴 하지만 엠에프알 타입도 나름 괜찮아 보이네요. 주간주행 등은 깡통차나 풀옵션이나 똑같은 형태입니다. 포그램프 자리를 봅니다. 포그램프가 들어가야 할 자리가 아무것도 없이 플라스틱으로 막혀 있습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엘이디 포그램프가 양쪽에 두 개씩 들어갑니다. 상위 옵션에 그래비티 외장 디자인까지 넣으면 양쪽에 하나씩 들어갑니다. 방향지시등을 켜보면 동그란 전구가 들어있는 벌브 타입입니다. 옵션을 넣으면 엘이디 타입으로 바뀝니다. 방향지시등은 벌브 타입보다 엘이디가 확실히 멋지네요. 뒤에서 리어 램프를 봅니다. 벌브 타입 전구가 들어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보면 램프에서 중앙 부분에는 불이 안 들어오는 곳이 있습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엘이디로 바뀝니다. 브레이크를 밟아보면 램프 중앙 부분이 꽉 채워서 불이 들어옵니다. 루프를 보면 roof rack이 있어야 할 자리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에스유브이 디자인의 완성은 roof rack이 결정하는데 말이죠. 상위 옵션으로 가면 실버 색상 roof rack이 들어갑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를 넣으면 roof rack이 블랙 색상이 되고, 그래비티 외장 디자인 옵션을 넣으면 블랙 색상에다 루프에 떠있는 형태가 됩니다. 안테나는 길쭉한 폴 안테나가 있습니다. 너무 구형 같아 보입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shark fin 안테나로 들어갑니다. 타이어와 휠을 봅니다. 십칠 인치 휠도 나름 괜찮네요. 물론 상위 옵션으로 가서 십팔 인치와 십구 인치로 하는 게 더 멋집니다. 전체적으로 플라스틱 트림 외장재를 보면 전부 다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서 전체적으로 유광으로 하는 게 훨씬 멋져 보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실버 색상 플라스틱 가니쉬가 있는데 상위 옵션으로 가면 이 가니쉬들이 크롬으로 바뀝니다. 이건 별 차이 없네요. 이제 실내를 봅니다. 인조가죽 시트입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서 천연가죽이나 퀼팅 가죽을 넣으면 멋지긴 하지만 인조가죽도 그럭저럭 괜찮아 보입니다.
계기판부터 센터 fascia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무광 플라스틱 내장재로 되어 있어서 너무 촌스럽습니다. 계기판은 사 점 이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독립적으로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 주변부가 너무 구형같이 되어 있어서 도저히 못 봐주겠습니다. 가장 못생긴 부분은 바로 이 컴팩트 오디오. 지금 시대에 나온 차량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적어도 내비게이션 옵션은 무조건 넣어야겠습니다. 크래쉬 패드부터 도어까지 이어지는 가니쉬를 보면 우둘투둘한 재질로 되어 있는데요. 상위 옵션으로 가면 메탈 재질이나 우드 재질로 할 수 있습니다. 메탈이나 우드 재질로 하는 게 확실히 고급지게 보입니다. 도어 트림 내장재를 봅니다. 도어 armrest 부분이 딱딱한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위 옵션으로 가면 인조가죽으로 덮입니다. 가죽이 있는 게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 운전할 때 딱딱한 플라스틱에 팔을 얹어놓는 것보다는 부드러운 가죽이 더 편하겠습니다. 도어 스위치 판넬과 콘솔 커버 부분이 무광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위 옵션으로 가면 블랙 유광으로 됩니다. 블랙 유광으로 하면 관리는 어렵지만 더 멋져 보입니다. 스티어링 휠은 우레탄 재질로 되어 있고 열선 기능도 없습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가죽이 덮이고 열선 기능도 들어갑니다. 변속기 노브도 손잡는 부분이 우레탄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이 부분에 가죽이 덮입니다. 또는 전자식 변속 다이얼로 할 수 있습니다. 실내등은 노란 전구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상위 옵션으로 가면 엘이디로 할 수 있습니다. 이제 편의 및 안전 기능을 봅니다. 후진할 때 후방 상황을 보여주는 후방 모니터는 당연히 없습니다. 디스플레이가 없는 컴팩트 오디오니까요. 다행히도 후방 주차 센서는 있어서 후진 주차할 때 삑삑 소리는 들려줍니다. 하지만 전방 주차 센서는 없어서 주차할 때 앞범퍼가 긁히지 않게 신경 써야 합니다. 테일게이트는 수동으로 손으로 열고 닫아야 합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편하게 버튼을 눌러서 전동식으로 열고 닫힙니다. 운전석 시트를 조절해봅니다. 완벽하게 수동입니다. 앞뒤로 위치 이동, 등받이 각도, 높이 설정까지 무조건 수동 레버로 조작해야 합니다. 상위 옵션으로 가면 이 모든 조작을 전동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시트 조절을 수동으로 해야 하는 건 그나마 봐줄 수 있는데 시트 열선과 통풍이 전혀 없습니다. 열선과 통풍을 조절하는 버튼이 있어야 할 자리를 보세요. 아무것도 없이 화석처럼 흔적만 남아있어서 허무할 따름입니다. 이제 시동을 어떻게 걸어야 하는지 봅니다. 시동 버튼이 없네요. 네, 이 열쇠로 시동을 걸어야 합니다. 이렇게 리모컨 키를 꽂아서 돌려서 시동을 걸어줘야 합니다. 에어컨을 봅니다. 완벽하게 수동으로 된 매뉴얼 에어컨입니다. 바람 세기와 온도를 수동으로 다이얼 조작해야 합니다. 상위 옵션 풀 오토 에어컨과 비교했을 때 시대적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격차가 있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가 있어야 할 자리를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뒷좌석 탑승자에게는 에어컨 바람을 직접 쏴줄 수 없고 바람이 앞에서부터 산을 하나 넘어와야 합니다.
하이패스가 있어야 할 자리를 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고속도로 나가면 통행권 뽑아야 합니다. 룸미러는 자동 밝기 조절이 안됩니다. 주행 시 뒤에 따라오는 차량의 불빛 때문에 눈이 부실 때마다 룸미러 아래 레버를 조작해서 수동으로 밝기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윈도우 스위치를 봅니다. 운전석 유리창을 내릴 때는 스위치를 한 번만 꾹 눌러주면 자동으로 끝까지 내려가는데, 올릴 때는 스위치에서 손을 떼지 않고 계속 당기고 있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스포티지 완전 깡통차 실물을 살펴봤는데요. 여러모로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입니다. 가격은 이천사백사십이만 원이라 괜찮은데 가격만 보고 깡통으로 살만한 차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디자인과 기능적인 면을 따져봤을 때 스포티지는 무조건 삼천만 원 이상은 줘야 쓸만합니다.